안녕하세요. 맹이맹이 맹이악입니다. 미국의 십 대들은 주로 어떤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을까요? 오늘 제가 재밌는 외신 기사를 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미국의 종합금융회사인 파이퍼 샌들러는 미국 브랜드와 소비 습관에 대한 십 대의 관심사를 조사했다고 합니다. 최근 미국의 십 대와 함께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아이폰을 소유한 십 대는 지난해 같은 조사에서 팔십삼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하네요. 응답자의 팔십팔 퍼센트는 다음에 바꿀 스마트폰이 다시 아이폰이 될 것이라고 말했고, 응답자의 팔 퍼센트는 다음에 바꿀 스마트폰이 안드로이드 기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파이퍼 샌들러는 올해 처음으로 설문조사에 에어팟 질문을 도입했습니다. 미국의 십 대 오십이 퍼센트는 이미 에어팟을 소유하고 있다고 말했고, 십팔 퍼센트는 현재 에어팟을 소유하고 있지 않다고 말했지만 향후 십이 개월 내에 에어팟을 구매하겠다는 의향을 밝혔습니다. 미국도 우리나라처럼 에어팟이 핵인싸템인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애플워치의 소유 비율은 설문조사에 참여한 십 대 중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지난 가을 데이터의 이십 퍼센트에서 웨어러블을 소유하고 있다고 응답한 것과 비교해서 조금씩 증가하는 추세네요. 파이퍼 샌들러는 에어팟 및 애플워치에 대한 십 대의 관심사가 높아짐에 따라 아이폰의 보완적인 하드웨어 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이번 설문에서 더 재밌는 내용이 있는데요. 인스타그램은 네 번 연속 설문조사에서 가장 사용 빈도가 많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으로 선정됐습니다. 틱톡이 삼 위로 핫하게 데뷔했고요. 넷플릭스가 삼십삼 퍼센트로 일 위, 유튜브는 삼십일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네요. 더보기에 파이퍼 샌들러 설문조사 자료 링크로 달아놓을 테니까 확인해보세요. 우리나라의 십 대들은 아이폰 사용 비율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? 아이폰 한 번 쓰면 애플 생태계 완성되는 거 금방이죠? 인정? 맹이악 채널 주 시청자층이 십 대는 많이 없지만 아이폰을 쓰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겠어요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맹이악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